잠언 이십육 장 이십이 절로 이십팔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의 말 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온유한 입술에 악한 마음은 낮은 은을 입힌 톡이니라. 원수는 입술로는 꾸미고 속으로는 속임을 품나니 그 말이 좋을지라도 믿지 말 것은 그 마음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음이니라. 속임으로 그 미움을 감출지라도 그 악이 회중 앞에 드러나리라. 함정을 파는 자는 그것에 빠질 것이요 돌을 굴리는 자는 도리어 그것에 치이리라. 거짓말하는 자는 자기가 해한 자를 미워하고 아첨하는 입은 패망을 일으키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어, 말에 대한 잠언입니다. 어, 오늘 본문에서 전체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을 보면 겉으로 드러나는 말과 그 속이 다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겉과 속이라는 것은 우리가 예수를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피할 수 없는 고민이 됩니다. 나의 겉모습, 나의 행동과 말은 어떻고 또 반면에 우리의 속사람, 내면과 또 신앙, 우리의 믿음은 또 어떠한가, 우리의 피할 수 없는 고민이기도 합니다. 우리 한 절 한 절 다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이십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남의 말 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아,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이 남의 말 하는 것, 험담이 사람의 깊은 곳에 그 속사람에 영향을 준다라는 것입니다. 이 험담이 내면 깊은 곳에 영향을 줘서 내면을 파괴하고 믿음 깊은 곳에 영향을 주어 믿음을 흔들기도 하는 겁니다. 험담은 이처럼 우리의 본질적인 면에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이 험담하는 그 마음의 근본에는 어, 반면에 이런 마음이 있어요. 나를 높게 여기고 남을 낮게 여기는 마음이 있습니다. 근데 또 이게 우리의 악한 본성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본성을 그대로 두면 누구나 이 험담을 즐거워하게 됩니다. 어, 우리에게 영향을 주는 건 참 이렇게 파괴적이고 우리의 속사람을 해치는 것인데, 우리의 본성은 이 험담을 따라가기 쉬운 본성을 가졌다라는 겁니다. 누구나 본성대로 살면 이 험담은 즐겁고 우리에게 쾌감을 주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에도 험담을 별식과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됩니다. 이 맛있는 음식, 특별하게 맛있게 느껴지는 이 음식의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 험담을 묵상하면서 오늘 본문에서 험담에 대해 우리가 더욱더 철저해야 되는 이유는 너무나도 당연하지만 우리가 예수를 믿기 때문이다, 이런 마음이 들었는데, 어, 예수님의 십자가와 우리에게 허락된 이 구원의 이 가치만큼 어, 저와 여러분의 입술에는 그만큼의 무게가 생긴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입술을 잘 지켜내지 못하면 우리의 구원, 예수님의 십자가를 헛되게 만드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우리가 입술을 잘 지키지 못할 때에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이 어, 그렇게 생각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 저 사람들이 믿은 예수, 그들이 가진 구원, 그 십자가, 이 모든 것을 가치 없게 여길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똑같이 험담의 자리에서 즐거워하고 있으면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우리 하나님과 우리의 구원, 우리의 십자가를 그 정도 수준으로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구원도 십자가도 교회도 믿음도 이러한 험담 하나 하는 습관조차 못 고치는구나, 이런 수준으로 여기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고 있는 것이 확실하다면 우리의 말이 그만큼의 영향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은 참 귀한 말씀입니다. 우리를, 우리의 삶과 우리의 일생과 우리의 인생을 두근거리게 하는 말씀이에요. 우리 안에 빛이 생깁니다. 근데 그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 빛을 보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라는 말씀 아닙니까? 어, 그런데 오늘 말씀드렸던 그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그와 반대되는 삶을 살아갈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교회 안에서는 이런 부분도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우리보다 연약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어, 우리의 험담에 영향을 받습니다. 이 험담의 내용보다도 아, 저 사람이 어떤 직분 가지고 얼마나 신앙생활한 사람인데 험담하는구나, 이런 생각할 수 있을 것이고, 어, 반대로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권사님이 하는 험담, 아, 믿음이 좋은 저 장로님이 하는 험담이면 뭐 맞는 얘기겠지, 괜찮겠지, 이런 하, 자기 험담을 합리화하는 도구로 삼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아, 우리의 직분, 우리가 지금까지 가져온 신앙의 그 연수에 그러한 무게가 또 생기는 건 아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렇게 얻은 구원, 또 여러분에게 허락된 직분, 그 무게와 가치에 맞는 입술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십삼 절부터는 거짓된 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온유한 입술에 악한 마음은 낮은 은을 입힌 톡이니라. 어, 말은 온유하게 하는데 마음이 악한 사람, 겉은 이런데 속은 이런 사람입니다. 낮은 은을 입힌 톡이니라. 은을 살짝 입혀놓은 톡이라는 거예요. 어, 거짓으로 덮어놓은 이런 껍데기는 있는데 어, 본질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본질이 중요하다라는 것인데, 말은 온유하게 해도 그 본질은 악한 사람이 있는 것이고, 은을 살짝 입혀놓았지만 결국은 그 본질은 톡이다라는 겁니다. 어, 진실되지 않은 말, 거짓된 말이 이러한 것이다. 아무리 부드럽고 아름답고 어, 그렇게 어, 포장된 말을 하더라도 가치가 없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 본질이 결국은 드러나게 될 것이다. 어, 이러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도 어, 동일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원수는 입술로 꾸미고 속으로는 속임을 품고 있다. 어, 이십사 절의 이 원수라는 것은 증오하는 자, 혐오하는 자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 속에는 증오심, 혐오하는 마음이 있는데 입술로는 부드러운 말, 아름다운 말, 어, 번지르르한 이 말들로 꾸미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속에는 또 속이려는 마음, 이 속임이 있다라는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지혜자는 말의 번지르르함보다 그 속에 숨겨진 마음을 볼 수 있어야 한다. 이게 오늘 권면의 주요 이야기인데요. 어, 우리가 잠언의 그 앞부분을 묵상하면서 음녀의 부드러운 말을 조심하라라는 이 잠언을 어, 반복적으로 묵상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우리를 속이는 말은 우리를 즐겁게 하고 우리의 귀를 즐겁게 하고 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즐겁게 합니다. 그런데 그 말의 번지르르함이 아니라 그 말의 중심과 속을 볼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처럼 겉으로 드러나는 말은 좋게 느껴져도 그 속에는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지혜자가 되어서 그걸 잘 분별해라. 이게 주요 어, 이 말의 이 복음의 이 잠언의 주된 이야기인데, 저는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을 보면서 어, 겉과 속이 다른 것이 사람이구나라는 것을 조금 더 깊게 묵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속이는 말, 거짓된 말, 진실하지 못한 말, 이러한 언어가 세상의 언어고 어, 죄악된 언어인데, 죄인의 언어인데, 그러면 어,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세상은 그렇지만 우리 믿는 사람은 달라야 된다라는 어, 묵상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겉과 속이 같은 진실한 사람이 되어서 진실한 말과 언어를 품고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어, 제가 이십 대 초반 때 어, 말을 엄청나게 줄였습니다. 제가 말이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었고 인간관계를 엄청나게 넓, 넓게 하던 사람이었어요. 대학교 일, 이 학년 때까지만 해도 그렇게 살았는데 어, 제가 사역을 하면서 한 계기를 통해서 말을 엄청나게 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이런 모습이 됐어요. 제가 말이 없죠. 근데 그때 어, 더 깊게 돌아보았던 한 가지가 있는데 어, 말을 너무 가볍게 하는 것에 대한 돌아봄이 있었어요. 그냥 진실되지 못하게 그저 인사치레처럼 하는 말들이 너무 많은 겁니다. 제가 아직 간사라는 그래도 아직 작은 직분을 가지고 어, 이, 삼 학년 어린이들을 섬기는 일을 했었지만 너무 진실되지 못하게 인사처럼 하는 말들이 많다라는 것들을 좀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이런 말을 돌아봤어요. 기도할게요라는 말. 어, 참 많이 주고받는 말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어, 저도 이십 대 초반에 간사로 섬기면서 참 수도 없이 했던 말인데 어, 그 마음은 진짜였던 것 같아요. 아, 진짜 기도해야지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그 말을 지키지 못했던 적이 많았던 저의 모습을 돌아보게 된 겁니다. 그 후로 막 수첩에 기도 제목 기도하겠다고 했던 말 다 적고 핸드폰에도 적고 지키려고 노력하면서 살아왔는데 어, 오늘 잠언도 보면 말은 번지르르하게 하고 있습니다. 말은 온유하고 부드럽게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속에 진실함이 없고 다른 마음들로 채워져 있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선하게 내뱉고 또 우리가 인사치레처럼 하는 말들, 우리가 쉽게 하는 그 아름다운 말들이 어, 그렇게 되어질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말씀드렸던 기도할게요라는 말이든지 우리가 어, 귀하고 소중하게 서로 나누고 있는 그 말들이 그렇게 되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저와 우리의 말이 더욱더 진실하고 신뢰할 만한 그러한 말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지 않습니까? 구원을 받았어요. 그랬기 때문에 우리가 더더욱 우리의 말을 그렇게 갖고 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자신의 말에 무게를 실을 수 있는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에 무게를 싣고 그래서 그 말이 누구에게나 신뢰를 줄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저 집사님이 한 말, 저 권사님이 한 말, 우리 장로님이 한 말, 이 말은 내가 믿을 만하다. 이러한 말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더 나아가 세상에서의 말도 이러한 무게감으로 잘 지켜내시기를 바래요. 여러분이 가진 말의 무게로 복음을 전한다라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만나는 그 사람들에게 복음이 잘 전해질 만큼 그만큼의 말의 무게가 우리에게 있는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진실한 말, 신뢰를 주는 말, 무게, 무게가 있는 말, 겉과 속이 같은 진실하고도 신뢰할 만한 그러한 말, 그러한 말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누군가를 살리는 훌륭한 도구가 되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이러한 삶을 살아내기 위해서 무엇보다 우리의 내면 이 속을 잘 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십육 절을 보시면 그 속에 무엇이 있든 드러나게 될 텐데 이십육 절에는 속에 있는 그 악한 것이 결국은 드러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말로 포장하고 무엇으로 포장해도 그 악이 결국은 드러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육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속임으로 그 미움을 감출지라도 그의 악이 회중 앞에 드러나리라. 아무리 속이는 말로 감춰도 결국 그 속에 있는 악이 드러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악한 것은 결국 그 번지르르한 말을 뚫고 드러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반대로 그 속에 거룩하고 선한 것이 있어도 어, 그것들도 여러분의 삶과 언어로 결국 어, 드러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 근데 이런 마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 지금 내 안에 막 선한 것이 조금 있고 그래서 말로라도 감춰야 하는 그 그러한 상황에 있는, 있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렇게라도 감춰야 하는 그러한 연약한 부분이 우리에게 한두 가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진실되게 드러내는 건 참 어렵습니다. 어, 이러한 부분들도 하나님 앞에 하나하나 내어놓고 하나하나 회복되어지는 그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투명하고 진실하게 우리의 속을 다 오픈해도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 부끄러움이 없는 어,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십칠 절을 보시면 속에 있는 악이 드러날 뿐 아니라 이 속이는 말이 도리어 그에게 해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이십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함정을 파는 자는 그것에 빠질 것이요 돌을 굴리는 자는 도리어 그것에 치이리라. 자기 함정에 자기가 빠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성경에서 찾아보면 잘 아시는 그 하만의 음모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모르드개를 장대에 매달아 죽여야지 이 음모가 있었는데 결국 그 장대에 자기가 달려 죽게 됩니다. 근데 무엇보다 이러한 육신의 삶에서의 심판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영적인 심판이 이러한 자들의 결국이 되지 않겠습니까? 어, 그런데 또 반대적인 부분을 좀 생각을 해보면요, 하나님은 어, 우리의 행위와 우리 속에 있는 것들에 대해서 어, 갚으시기도 하시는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 이웃을 위해 속이는 말, 악한 말, 어, 그들을 함정에 빠뜨리려는 그 악한 어, 계교를 가지고 살더라도 그것이 심판으로 이어지는 것처럼 우리가 이웃을 위해 평안을 빌어주고 축복을 빌어주면 그것들이 어, 우리에게 돌아오는 하나님의 갚으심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삼십오 편 십삼 절과 마태복음 십삼 절 말씀에 어, 이렇게 나옵니다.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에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마태복음 말씀에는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의 빌었던 평안이 거기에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갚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어, 속에 우리가 정말 품고 살아야 될 선, 선이 무엇인지, 어, 거룩한 것이 또 무엇인지, 정결한 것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잘 돌아보고 우리를 잘 갖고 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악한 마음과 악한 말은 결국 자기를 심판하는 원인이 될 것이고, 반면에 하나님은 우리의 선한 마음과 선한 말을 갚으실 것이다 라는 이 믿음을 붙잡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갚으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또 우리의 내면과 신앙, 우리의 삶과 언어를 거룩하게 또 아름답게 잘 갖고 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잠언을 통하여 우리의 겉사람과 또 우리의 속사람을 또 돌아보며 다시 한번 결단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입술에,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거룩하고 아름다운 것들로 채워가게 하시고 그것들이 삶으로 드러날 때에 하나님 이웃을 이롭게 하며 그들의 영혼을 살리는 그러한 역사의 그 도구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그렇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를 그렇게 선한 도구로 사용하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 기억하시고 그들의 기도의 제목 가운데 함께하셔서 그들이 바라고 원하고 소원하는 것들 주님, 주님의 모양, 모양과 주님의 방법으로 하나님 아름답고 풍성하게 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